클리어 못함.
근데 그걸 왜 해야 됨?
그에겐 필요가 없는 것이었다.
대단하오, 모험가공. 아무래도 가... 모험가공이 선택한 길이 옳은 길이라 믿고 있소이다.
채,
아, 근데 연을 십일 층 깨는 맛이 재밌던데. 조합 존나 생각해야 돼갖고.
안개신님의
채야 그거
페달리스 저러면은 보통 패턴 안 보죠?
뜻으로 조화가
네.
모험가공?
올려달라고 그 콜 해주셔야 돼요, 따로.
채야 삼십육 별 해야 되는 이유를 아니? 얘기해봐봐.
난 근데 그게 재밌던데. 조합 그렇게 짜갖고 하는 게. 조합 안 짜면은 안 깨지잖아. 결국 결국 돈으로 찍- 찍리도 안 되고 솔직히.
그거는 의미 없다.
나는 끝장을 봐야 됐어.
그렇게 끝장 안 보고 떠난 게임이 몇 개지?
<laughs> 갑자기 갑자기 팩폭? 어, 아주 좋았어요.
당한 게 많아.
아, 이소 내리니까 신기하네.
<laughs> 당한 게 많았대. 채야 당한 게 많았대.
뭔 소리야, 다음 거 없어.
있으면, 있으면 백만 원?
아니, 이거 왜 안 풀어주지?
왜 제도 걸렸지?
이거 왜 둘 다 같이 걸렸어 이거? <laughs> 씨발 그 가운데서 뺑글뺑글 돌고 있네 저거.
그러게요.
둘 다 올렸어. 이거 다시 가운데서 내가 택해. 뭐야 뭐야 몇, 몇 명이 쓰는 거야? 탭을 네 명 다 썼네. <laughs>
어, 저 빼고 다 쓴 듯? <laughs>
아 그러게.
아예 금방 차니까요.
빨리.
여기는.
이 쓰레기 같은 틀린 그림 찾기 진짜 씨.
그거 정답 그냥 보고 하세요. 그거 에바임. 진짜 에바임.
아, 저 챌, 저 챌, 저 챌린지 하고 있어요. 챌린지 모드 하고 있어요.
아 이거 바로 해콜
예. 해발 안 넣고 왔네.
응 그럼 끝.
얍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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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오오오.
그림, 그림자를 진짜, 어, 그림자를 없, 없애, 없애고, 조그만 그림자 없애고 하는 거 진짜
자이의 모험가님이 가져온 오행의 기운을 채워넣었지만 이 정도 기운으로는 기억에 아무런 영향을
아니,
킹받네.
주지 못합니다.
그거 길이 이상하게 다른 거, 미묘하게 다른 거 너무 힘들어요.
진짜 대가리에 이, 직업 마렵네.
너무 힘들었네. 도저히 정답을 안 보고는 클리어할 수가 없어서 그냥.
<laughs> 아, 챌린지 모드 육천, 육천 점 찍을 때까지 한다.
딱 삼십 초. 저 그림이 한번 나와야겠는데?
그린이? 요?
음. 저 안에 못 잡을 것 같아.
잡지 않나요?
못 잡을 것 같은데?
편이라 저거 포 올리면 잡을 텐데 패턴하고.
이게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이렇게 패턴은 실패했다는 거.
와,
아, 다 왔는데 패턴 실패는 아니에요. 그, 그럴 일이 없어요.
<laughs>
아, 그러네? 시간에 잡네. 야비.
답이란데요.
나 어묵 블로그.
그린이 포 올렸으니까 얘는 그냥 패턴 보고 포 올리지 말. 제가 칠게요.
또 안 올리고 잡아.
와, 진짜. 나 핑계롭게 어떡하지? 아, 진짜 계속 불러줘야 되나?
네, 성장 때문에 돌리긴 돌려야 돼서.
뭐? 어디 서고?
좀 불러. 어.
나 안 돌렸는데?
아, 성장 때문에라도 불러야 될 것 같아.
예. 최소한 저쪽 뭐 인, 예, 중재자를 가던 둘 중에 하나는 가야 돼요.
아,
성장은 중재자라던데?
나 둘 다 하나도 안 돌았는데.
나, 나 사실 저거 먹고 싶은데. 이 시간을 거스리는 기억인가?
버퍼요?
네.
저 버퍼는 적용이 안 되는데?
에? 십 퍼센트 쿨초 그거 적용 안 돼요?
예, 안 돼요.
망각이랑 똑같나, 그러면?
만들어낸 길을 따라 안계신님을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망각이랑 똑같지 않아요? 시간은 돼요?
시간은 돼.
어,
각성 빼고 다 돼, 각성 빼고.
용납할 수 없다.
각성 제외야, 버퍼 제외가 아니라.
이제 안개신님을 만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소이다, 모험가공.
아,
우리가 가는 길이 신님의 뜻을 거스르더라도 가야 할 길이라 믿습니다.
아, 버퍼로 환희나 뜨고 있고, 씨.
그자가 직
딜러로는 깨액이나 먹고 있고. 아,
아니, 그래도 나름의 유틸
아이, 안 좋아요, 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
아름답고 찬란한 태양빛 아래서
안 좋긴 해, 하죠.
그 오 퍼센트 누구 코에 붙였어, 진짜. 진짜 쓰레기가, 아, 또 잘못 썼다. 진짜.
나는 본격 환희만 두 개인데.
부럽다, 부러워.
아, 일곱 시 사십 분이야? 이제 슬슬 배달 시켜야 되는데.
또 어질러가 남았다.
뭐야, 뭐해, 쟤.
너 클로 보려면 가까이 가서 써야 되냐, 이거?
저 일부러 붙고 있는데. 제가 부수, 그, 얘기하세요. 저, 제가 신경을 못 써갖고, 그건 얘기해줘야 돼요.
되게 불안해. 아, 돌릴게.
너가 실수한 거잖아.
이.
무식한 망치처럼 느린가? 무식한 망치처럼 느린가?
이거 우리 딜이면은 앵커는 아꼈다가 나 두 번째, 아, 두 번째 패턴은 절대 못 보겠구나.
앵콜만 아껴주고, 어차피 두, 이 패 때 그거 되니까.
어, 이 패 때 그냥 이 패 가고 바로 써야 될 듯? 아마 패턴 보고는 안 될 것 같다.
에, 에, 에.
나이스. 이거 조금 이따 써야 돼. 이거 바로 무적이라고. 처음에 시작하자마자.
뭔, 저, 쟤 뭔 소리라는 거지?
예, 바로 써. 깨야 돼. 어, 나이스. 어, 한 개 못 깼다.
아이고야.
아이고.
아이고, 한 개 못 깼어. 한 개 안 깨졌어. 한 개가. 괜찮, 괜찮. 힐, 힐 넣어줘. 잠시. 잠시만. 어, 저 구해주고. 나 구해줬고. 내가, 내가 살릴게. 오, 됐어. 됐다. 다 먹었다. 먹고, 먹고.
일단 찍으시고.
아, 이거 지금 크리, 크리덱이 안 되는데, 이 패 와서?
버그인가요?
그 평타 반응을 안 해요.
직업, 직업 자체 버그인가 보다.
실, 예, 쉴드 막 눌러보는데 안 먹어져요. 먹어지는? 되게 안 먹어졌었는데.
야, 임마. 저 저거 이제 깨지면 됐고.
아이고, 실버, 실버.
아, 아파. 어, 뭐야, 연주할 때 무적이네?
그 앵, 그, 저거 하면은 무적이에요.
너무 좋은데.
이거 안 부서져요, 저. 부서졌다.
후회하게 될 거야.
아, 이거 열두 시부터 뛰어야 되는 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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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? 이게 또 혼자 가까이, 혼자, 혼자 씨발 저거 뺑뺑 돌고 있는데, 미- <laughs> 야, 너 그거 죽는다? 민초.
아씨.
너 퀴즈 왜 이렇게 빨리 써? 너무 빨리 썼어.
모험가공, 정신을 차리세요. 우리는 여기서
퀴즈를 너무 빨리 눌렀다.
나도 그냥 우레로 갈아탈까?
불길한 기운을 피해 도망오셨겠죠? 여기에 함께 위험하답니다.
어, 그쪽이 안 봐도 되는데? 저희가 보, 보는 게 낫지 않아요? 그냥 나오실래요?
나 흔들리면
어? 어차피 세 번째까지 갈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.
힘의 차이를 보여드릴 겁니다.
아니, 됐어. 너무 갈구지 말지 마.
아니, 가봐야지. 아니, 저거, 아니, 일부러 바꿨어요.
아, 됐어.
파장 경험 있는 사람으로.
태양의 힘 안에서
게다가.
저항할 순 없을 거예요.
됐어. 놔둬.
<laughs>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을 거예요.
됐어. 아이,
평온하게 잠드세요.
일반에서 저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. 그냥 놔둬.
아니 뭐 애매한 거 같으면 물어보기라도 하든가.
맞습니다.
좋았어.
시클 이상이에요 저 다.
로페즈 그자의 안개신님을 지초했지만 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
근데 파장 경험
결국 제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셨군요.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.
거기 포 썼어요?
이제 안개신님을 만나는 것만 남았소이다.
아 오케이 오케이.
이 길의 끝에 안개신님이 계실 것이오. 기억과 안...
오른쪽 가셔서 한번 밀어주세요.
아!
너무 아파.
이거 이게 두 개의 뒤집이 아픔.
아니 근데 저 하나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박할 때는 그 버프 쓰면은 공대법 쓰면은 광고를 했잖아요. 아예 썼다고.
응, 응, 응.
응.
근데 왜 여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죠?
아, 맞아. 그런 게 안 나오네. 그러고 보니까. 바깥에는 무슨 누가 뭘 사용해 썼는데.
그러니까 그게 약간 컷신처럼 나왔는데 얘는 안 나와가지고.
맞아.
오.
이거 한시 번 한시 번개?
한 시 번개, 다섯 시 불,
오케이, 확인. 나 번개. 번개 넣었고. 나이스. 내가 먹을게.
일곱 시 바람, 일곱 시 바람, 일곱 시 바람, 열한 시 물.
일곱 시 바람 확인. 열한 시, 열한 시 물 먹었어.
얼음 찾아주실래요?
얼음 다섯 시.
다섯.
오케이, 확인.
오케이.
한 시 얼음, 한 시 얼음에 다섯 시 불.
번개 한번 봐줄래? 번개? 어, 열한 시 오케이 확인.
이 안개신님의 부활을
한 시 얼음이요.
아!
네.
훌륭하이다.
나이스. 이거 어떡할래? 펜 전, 앞으로
내 건강
올려주세요.
올려? 중각으로 올릴게.
네, 네.
역시 모험가공이요. 대단하오이다.
아오 나이가.
오, 야, 이거 뒤지게
아, 이게,
오오오오 뭐야 왜 왜 아야.
아프다, 얘.
이북의
우와.
와.
무슨.
머리가 걸렸다고.
힐 줄게, 힐 줄게. 힐, 힐 줘. 힐 줘. 아, 이게 힐 다 돌린 거다. 아, 힐량 엄청 적어졌다. 이게 다 돌린 게 이거야?
그나마 이제 아, 위안이 되는 점은
아니, 힐을 연주에다가 기본 힐 둘 다 썼는데 백 퍼센트.
연주일을 한번 그러니까 좀 많이 쓸 수 있다는 점. 그나마 괜찮은 게. 아우 아파라.
음, 그거 말고는 없다.
이거 오늘 저거 문자 안 나오는 패턴 있다고 하던데. 저거 버그 있다고 하던데.
이거 저 이속이 느려서. 아이고.
어, 뭐야?
아이고.
나 나가졌나? 쏘리? 이거 내가 했는데 나가졌나 보다. 우. 내가
더, 더, 더.
아니, 아니.
아이고, 당, 하루 당마야.
아, 안 돼. 밑으로 더 내려야 되는데. 어, 나다.
아래로, 예.
이거 먹어줘야 돼. 나이스.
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.
조금만 더. 한 번, 한 번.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, 이거 좀 어렵겠다.
모험가봉이요.
아니, 한 번 여섯 성공하면 될걸? 네, 아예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.
아니, 그, 왜 아래로.
아이고, 어렵네, 이러면. 이러면 어려워져요.
그러면 진짜 어려워졌다. 한 번 여섯 성공해야 빨리 해야 된다, 빨리 해야 된다.
아예 안, 안 될 거예요, 아마.
아, 안 되네.
아이고.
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
아이, 어쩔 수 없지. 이거 그냥 살아야 돼. 이거
아니, 괜찮, 괜찮. 저희는 어차피 패턴 한 번 아까 봤어서
대단하오이다.
밀지 말아야지. 체인님 포 몇 초예요?
뭐 십 초?
네. 이제 밀면 됩니다.
오케이. 밀어내, 밀어내.
지금이 안개신님의
아, 저 자꾸
오케이, 됐다.
이다.
<coughs> 조금만 더. 앵콜까지 그냥 쏘. 앵콜까지 그냥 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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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우, 이거는 만족했다.
이 정도면 충분하죠.
십 초. 패턴하게 보면 이 정도인데?
안 봐도 될 수도 있어요.
이,
무력화 까놔서.
이, 삼,
아니,
아, 딜 못 넣는 거예요? 음.
모든 것이 불안정해요. 더는 의식을 붙잡고 있기가
한 개.
이제 한계래요.
아이고.
먼저 박아?
저는 잊혀져야 해요.
먼저 박고. 마지막.
안개신님이 그리워하는 같은 이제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. 이것이 모험가봉이요. 커다란 파수꾼의 공격을 완벽히 공략하다니. 이것이 모험가봉이요. 대단하오이다.
아, 그 이십오 초?
예.
쟤 왜 이가 쓰지? 미는 줄 알았나?
<laughs> 무서, 무서워. 무섭다, 이러면.
영원한
저희 먼저 올리지 마세요.
우리 온?
시간이
온.
제가 남아있는
보고.
그 저희 포 사, 사 퍼 맞춰주면 그때 올려주세요.
오케이.
지금 올려주세요.
올려가.
저를 엮어놓은 것 저는
아, 물이 뒤지게 아파. 귀가 뒤지게 아파. 앵콜?
예. 삼.
엥?
저희 피 얼추 맞는데 만약에 그냥 맞으면 한번 밀어버리죠 그냥.
어, 이거 아포 볼 필요 없음. 이거 아포 그냥 밀 수 있어.
네. 얘는 뭐 어디, 어디 걸 보고 있는 거지?
오, 뭐야, 뭐야, 이거.
오, 이 뭐야. <laughs>
여기 봐, 봐주실 분.
갈게요.
너무 힘들어요.
어!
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
나이스.
역시 모험가공이요.
그냥 쭉쭉 딜 해주세요. 어, 거기도.
네, 계속 쭉쭉 밀면 아포 없이도 충분히 밀 수 있는 거라서.
모험가공이요.
얼추 맞다. 그냥 쭉 딜해요. 네.
커다란 파수꾼이 쓰러졌어. 경기가 약해진 지금이 기회요이다. 커다란 파수꾼이 모두 쓰러진 것 같소이다.
아야.
모험가공.
어라? 아포가 올라갔어?
예.
잘.
자, 뭐,
안개신님 모험가공.
이번에 조금 빨랐던 것 같은데.
안개신님은 구했지만 클라디스,
생겼어요. 아까 한번 밀어서 쟤네.
<clears throat>
클라디스는 결국.
파티 내에서도 욕 겁나 들었을걸요. 저 정도면.
왜, 왜 저랬을까? 아니, 당연히 자기가,
안개 비무리.
<laughs> 야,
아니, 맛이.
어? 저 가운데 뭐지?